야야!
저기 성난 선생 어디 있어요?
방금 이쪽으로 나가셨는데.
아, 그럼 지금 상태.
끄떡도 없으세요. 송 선생님 아시면서.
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 또 없을 테죠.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.
나도 나는 못 믿어도 넌 믿는다, 윤규진.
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
병원장님이랑 송 선생 둘이 뭐 있는 것 같지 않니? 글쎄요. 흉기 든 남자한테 그 맨몸으로 덤빈다는 게 그게 단순한 돈여의로 되는 일이냐고. 뭐 있어, 두 사람.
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
정록 선배,
줄 수 있어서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
너한테 진짜 진심인 것 같더라.
넌? 넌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?
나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이런 사랑 또 없을 테죠. 몰래 감추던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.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
규진아,
줄 수 있어서 수
나 너한테 안 미안해도 되는 거지?
잘해주세요.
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
그러려고.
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. 사랑은 주는 거니까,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